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봉봉이네 화분입니다. 아, 바쁜 하루였네요. 오늘 어, 아주 바빴답니다. <laughs> 아우, 실방으로 올려드렸던 아이들 거의 이제 포장이 다 마무리가 됐는데 어, 조금 늦게 연락이 되고 하신 분들은 아마 오늘 못 나가고 내일 나갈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좀 기다려 주시면 되고, 봉봉이 쪽에 주문하신 화분들은 오늘 다 포장 마무리 했습니다. 마무리해서 다 내보냈고, 아우, 이쪽 저쪽 막 영상을 찍어 올렸더니 <laughs> 정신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어제도 어, 영상을 못 올려드렸어요. 그 정리하느냐고. 그렇게 많이 나갔는지 몰랐어요, 봉봉이는. 그래갖고 어, 조금 막 이제 혼선을 빚었었는데 이제 거의 마무리가 됐습니다. 내일이면 아마 다 받아보실 수 있을 거예요. 다 받아보시면 어, 유용하게 잘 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 현재 지금 이가공방분 들어와 있는데 아직 박스를 어, 못 풀렀어요. 오늘 포장 때문에 정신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어, 지게울분 아시죠? 그때 중고분 어, 봉봉이가 올려드렸었는데 그때 영상에서 그 아이를 만나고 봉봉이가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오늘 지게울분이 입고가 됐어요. 입고가 됐는데 오늘은 많이 못 보여드리고 <coughs> 어, 급한 대로 일단 올려드리고 그리고 이제 어, 행사도 하고 하, 하겠습니다. 지게울분 아시죠? 어, 자연스럽게 생긴 아이고 어, 요 지게울 만드시는 분이 어, 작가 선생님이 그, 그 뭐죠? 어, 아, 갑자기 급하게 영상을 찍으려고 하니까 준비를 조금 하고 찍었어야 되는데, 그, 하여간, 어, 유명하신 분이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작품전도 하시고 하셨, 작품을 만, 활동하셨, 하셨던 분인데, 화분도, 어, 처음에 봉봉이가, 어, 중고분으로 지게울을 접했을 때 느낌이 살아있더라고요. 느낌이 살아있고, 어, 이렇게 가만히 보면 하나하나 다 특색이 있습니다. 그냥 그래서 어 굉장히 좀 고급스럽고 어 식재해 놓으면 좀 멋있고 그런 아이더라고요. 그래서 한눈에 반해서 또 <laughs> 데려온 아이. 아, 반한 아이들도 많아요, 진짜. 작품도 멋있는 아이들이 많더라고요. 팔, 그 다음에 십삼 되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개당 삼만 육천 원짜리입니다. 할인, 어, 할인은 안 되고 세트 어, 칠만 이천 원이죠. 이천 원은 할인해 드릴 수 있어요. 우수리는 할인해 드리고 이제 이제 지천, 아, 아니다. 아, 지천분이랑 지게울분이랑 자꾸 어, 혼돈이 와가지고 지게울분도 이제 봉봉이가 많이 홍보를 해서 어, 영상에 영상에 이제 예쁘게 담아 드릴게요. 예쁘게 올려드릴 테니까 봉봉이처럼 한눈에 뿅 가시기 바랍니다. 요 아이 세트 구성 칠만 이천 원, 오늘은 세트 칠만 원에 묶어 드립니다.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 이 아이도 아, 끝에서 끝은, 어, 십삼이 살짝 안되고 내경은 십일 나오는 아이. 이 아이도 어, 넉넉한 십일 나옵니다. 그리고 키는 십삼 점 오, 십사는 안되고 이 아이는 십사 살짝 안되는 아이. 다 요거 손으로 빚어주신 아이예요. 손으로 다 빚어서 하나하나 요렇게, 어, 요런 느낌의 아이로 만들어주신 아이. 멋있지 않나요? <laughs> 느낌이 있어요. 느낌이 있어서 이렇게 딱 보면 막 이것도 가져오고 싶고 <laughs> 저것도 가지고 싶고 다 가지고 싶더라고요. 어, 이 아이도 오늘은 세트, 어, 삼만 육천 원입니다. 개당 삼만 육천 원. 오늘은 칠만 이천 원. 어, 칠만 이천 원인데 오늘 칠만 원에 묶어드립니다. 이번엔 이런 느낌으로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 요렇게 생긴 아이입니다. 요렇게 생긴 아이, 사이즈는 십이, 그 다음에 키는 십오 되는 아이인데 이 아이는 개당 사만 육천 원짜리 아이입니다. 사만 육천 원짜리 아이 세트 구성, 어, 얼마죠? 구만 이천 원. 구만 이천 원 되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오늘 세트 구만 원에, 구만 원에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육만 원짜리 아이입니다. 육만 원짜리 아이 낱개로 올려드립니다. 아, 내경 사이즈는 한 팔 정도 나오고 끝에서 끝은 십 점 오, 이 아이도 십일 나오는 아이, 키는 십일, 그 다음에 이 아이도 십 점 오, 십일은 살짝 걸치죠. 어, 느낌이 조금씩 틀려요. 이 아이가 사 번, 그리고 이 아이가 오 번으로 가겠습니다. 어떤 느낌이냐면 요런 느낌이에요. 요런 느낌의 아이고, 어, 요렇게 보시면 다리 안에 요런 느낌의 아이. 굉장히, 어, 고급스럽지 않나요? 좀 멋진 그런 느낌이 살아있는 아이입니다. 사 번 육만 원, 오 번 육만 원에 들고 갑니다. 이번엔 요렇게 들고 갑니다. 이 아이도 낱개로 갑니다. 아, 이 아이가 오만 원짜리 십이, 그 다음에 이십 되는 아이입니다. 요런 느낌의 아이입니다. 요렇게 보시면 위에도 요렇게, 전도 요렇게 생긴 아이입니다. 작품 같은 아이죠. 이 아이는 구만 원짜리입니다. 십칠, 어, 이렇게 될까요? 십오 되는 아이입니다.
요즘 어, 에오니엄 식재 많이 하시잖아요. 이 아이도 가을 단풍처럼 단풍이 빨갛게 달아오른 듯한 그런 느낌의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지게울 화분. 지게울분은 봉봉이가 이제 중고분을 통해서 이제 접하게 됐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아마 어, 지게울분 또 이렇게 매니아 <laughs> 많이 형성되면 어, 폭 빠지실 것 같아요. 봉봉이처럼. 육 번 오만 원, 칠 번 구만 원 들고 갑니다. 이번에도 롱분입니다. 이 아이는 십만 원짜리 지게울 롱분입니다. 열여덟, 그래도 이십칠 되는 아이입니다. 그래도 첫 적이라고 사장님이 조금 저렴하게 주신 것 같은데, 어, 이 정도 사이즈 지게울분이면 보통 한 십이만 원에서 십사만 원 정도 나가는 아이였어요. 오늘은 이 아이 십만 원에 올려드립니다. 이번에도 아주 큰 사이즈죠. 사이즈가 십구, 그 다음에 키는 어, 십, 이십팔 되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십이만 원에 들고 갑니다. 와, 따 사이즈 정말 커요. 정말 큰 아이. <laughs> 손으로 이렇게 어, 잡아도 되는 아이. 굉장히 멋스러운, 멋스러운 느낌이 어, 있고, 이게 조금 어, 느낌이 살아있고 특색 있는 아이, 그리고 어, 작품 같은 아이입니다. 작품 같은 아이이면서 가격대는 그래도 좀 저렴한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십이만 원에 어, 올려드립니다. 이번엔 칠만 원짜리 롱분입니다. 입구가 십이, 그 다음에 키는 십, 이십칠 되는 아이죠. 시리즈로 이렇게 어, 세트 세트로 다 만들, 만들고 계시더라고요. 이렇게 단품으로 만드는 아이들도 있고, 아니면 어, 느낌을 살려서 시리즈로 만들어 주시는 아이들도 있고 그렇답니다. 이 아이 어, 가격, 이 아이는 어, 단품 칠만 원에 올려드립니다. 이번에도 단품입니다. 이번에는 이렇게 블루톤으로 이런 식으로 만들어준 아이입니다. 안에도 이렇게 어, 십삼, 그리고 키는 어, 십구 점 오, 이십은 살짝 안 되는 아이. 그리고 바닥도 요 옆으로 물구멍 다 트임 해 놓으셨어요. 다 트임 해 놓은 그런 느낌의 아이입니다. 그냥 요런 느낌의 아이예요. 지게울분 사랑하시는 분들은 지게울분, 어, 진가를 충분히 아시더라고요. 그래서 중고 올릴 때도 지게울분은 완판했습니다. 이 아이는 오늘 육만 원까지 어, 올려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 데려가시기 바랍니다. 이번엔 이렇게 낮게 판매 <laughs> 육만 원짜리 십사 점 오, 그 다음에 키는 십팔 점 오 되는 아이입니다. 멋있지요? 요런 느낌의 아이입니다.
정말, 어, 하나하나 이렇게, 어, 화분마다 느낌이 다 조금씩 틀리지만 보면은 다 품고 싶은 그런 욕심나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오늘, 어, 육만 원에, 육만 원에 하나에 올려놓을 테니까 지게울분, 어, 평소 매니아셨으면 한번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봉봉이네 영상은 여기까지만 올려드릴게요. 여기까지만 올려드리고 앞으로 지게울분 쭉 이제 봉봉이네 영상에서 올려드릴 건데, 아, 요번에는 이제 추천도 있어요. 이제 지, 어, 지게울 이렇게 이달 말, 말에, 이달 말에 추천도 해드리고 할 건데, 지게울분 쭉 이렇게 보시고서 괜찮다 생각하시면 아마 품으시면 멋진 아이를, 어, 킵장에 안착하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드네요. 요 아이는 칠만 원짜리 십삼, 십사. 어, 봉봉이가, 어, 십일 일까지는 시간이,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없어서 많은, 어, 많이 영상을 지금 못 띄워드릴 것 같아요. 십 일, 그 다음에 십, 이십삼 되는 아이입니다. 십삼 번 칠만 원, 십사 번 칠만 원. 어, 요렇게 올려드리고, 어, 지게울분 지금 갖다 놓은 아이들 이제 하나하나 다 이제 영상에 띄워드릴게요. 지금, 어, 봉봉이 요즘 화분이 많이, 어, 힘들, 힘드시잖아요, 다들. 그래서 중고분도 많이 들어와 있고 막, 아우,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laughs> 그래갖고 일단은, 어, 중고분 먼저 소진을 다 시키고, 이제 봉봉이 화분 이제 차근차근 올려드려야 되는데, 봉봉이가 칠 일부터 십일 일까지 없어요. 없어가지고, 어, 내일까지나, 어, 이제 영, 내일이나 모레? 모레까지 영상 띄워드릴 수 있을라나 모르겠네. 일단 내일은 오전, 어, 한 아홉 시? 아홉 시부터 실방할까요? 실방으로 일단 뺄 수 있는 거는 빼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정리 좀 조금 어느 정도 해 놓고, 어, 여행 다녀와서 이제 본방으로 시작을 해서 이제 열심히, 어, 앞, 어, 지게울분도 열심히 올려드리고, 어, 지게울분을 조금 이렇게 멋지게 올려드리려고 <laughs> 갖고 있다가, 어, 너무 자꾸 시간에 쫓기니까 바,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좀 여유롭게, 어, 지결분 오늘부터 구매하신 분은 말일날 추첨 있어요. 말일날 추첨 있으니까 선물 굉장히 거한 겁니다. 봉봉이 거하지 않은 거 안 하시는 거 알죠? 굉장히 거한 선물 올라, 올라갑니다. 어, 그러니까 지결분, 어, 평상시 좋아하셨던 분들은, 어, 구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말일에 추첨해 드릴게요. 일단 내일 오전에 실방 올라갑니다. 몇 시라고는 딱 지금 모습 못 받겠는데 일단 오전에 실방 올려드리고 이제 내일 하루를, 어, 시작하겠습니다. 내일 뵐게요. 안녕.